안녕하세요. 제가 예전에 인스턴트 팟을 가지고 중국 요리를 만든 적이 있는데 오늘 만들 요리도 중국 요리예요. 오늘 만들 요리는 만들기는 이제 처음 만들어지기는 중국 하이난 지방에서 만들어졌는데 오히려 유명하기는 싱가포르에서 더 많이 유명해서 싱가포르의 내셔널 음식이라고도 지정되어 있는 그런 음식으로 제목은 하이난 치킨 라이스예요. 이게 치킨 라이스가 들어가는 재료나 조리 과정을 보면 한국의 백숙이랑 굉장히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조금 차이가 있다면 이거는 밥이랑 먹는 거고 백숙은 주로 먹고 나서 죽을 많이 먹죠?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저는 하이난 치킨 라이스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사실 이 요리의 약간 포인트는 닭껍질에 있어서 조리를 시작을 하기 전에 닭껍질을 조금 깨끗하게 소금으로 세척을 해줄 거예요. 이게 닭껍질을 제거를 해준다는 게 이게 보면 털도 있고 약간 이런 껍질? 이런 것도 남아있어서 소금을 가지고 문대면서 약간 마사지 하듯이 닭껍질을 스크럽을 해줄 거예요. 이게 영상으로는 차이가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눈으로 보면 이게 확실히 여기가 닭껍질이 매끈해진 게 보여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인스턴트 팟통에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닭만 잘 씻어서 넣으면 준비는 거의 다 완성이 된 거고, 나머지 들어가는 재료는 잔파를 하나, 둘, 셋, 5개를 넣어줄 건데 2개는 닭 안에다가 넣어주고 나머지는 그냥 옆에다가 넣어줄게요.
마늘 한 통에서 나온 거 한 10개, 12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넣어주고 생강은 이제 한 주먹 정도 이거를 얇게 썰어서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생강을 썰어서 넣어주고 지금 이게 한 컵? 저는 1.5리터 해서 여기 위에 max line까지 올라오는 데까지 넘겨주지 않도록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max line이 있어요. 이거를 올라오지 않도록 거기까지만 채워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간을 조금 해줄 거예요. 간은 소금 한 술 넣어서 이렇게 뚜껑을 닫고, 그리고 sealing vent를 sealing으로 옮겨주신 뒤에 오늘은 그냥 매뉴얼 압력 기능으로 15분 조리할 거예요. 우선 닭이 조리가 되는 동안에 나중에 닭이랑 같이 먹을 소스를 두 가지 우선 만들 건데 그 중에 한 개인 파랑 생강 소스를 만들려고 해요. 이런 과정이 지금 하는 과정이 조금 귀찮으시면 믹서 푸드 프로세서를 사용하시면 되기는 하는데 저는 식감이 이게 더 좋아서 이렇게 잘라서 쓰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푸드 프로세서를 쓰면 좀 약간 퓨레 형식? 그렇게 돼서 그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파를 한 4개 잔파를 4개 정도 썰어서 잘게 썰고 그 뒤에 이거를 또 잘게 썰어줄 거예요. 이렇게 썰어서 통에다 넣어주고 생강을 한 주먹 정도 되는 거를 갈아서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하고 한 4분의 1 작은 술 정도 넣고 식용유나 카놀라유를 2테이블스푼 넣어줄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넣고 잘 섞어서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 돌려줄 거예요. 원래 이거를 식용유를 데워서 프라이팬에 이렇게 만들어줘도 괜찮긴 한데 귀찮으니까 저는 오늘 식용유를 넣고 그냥 간편 버전으로 해서 전자레인지에 돌리겠습니다. 이제 전자레인지에 1분 돌린 건데 색깔이 조금 약간 더 형광 초록색이 된 것 같고 진짜 맛있는 생강 냄새 나요. 방금 조리가 다 끝났다고 소리가 울려서 이거를 밸브를 돌려서 압력을 빼줄 거예요. 뚜껑을 열고 제일 두꺼운 부분을 이걸로 온도계 체크하는 걸로 찔러서 다 조리가 됐는지 체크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게 닭이 168도가 돼야 되는데 지금 그 온도가 되지 않아서 다시 닫고 4분? 4분 정도만 더 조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조리가 완료됐으니까 이걸 돌려서 압력을 빼줄게요. 이거 사실 기다려도 괜찮은데 저희 저녁 시간이 다 돼서 여기 있는 이분이 지금 배가 고프다고 난리여서 <laughs> 그런데 액체가 조금 많이 있기 때문에 열 때 조심을 해야 돼요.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다 익었다고 나왔기 때문에 닭고기를 빼서, 원래 이 요리의 포인트가 이 닭고기를 이렇게 조리한 뒤에 얼음물에 닭고기를 퐁당 넣어서 껍데기를 약간 젤리나 약간 고무 같은 젤리 같은 그런 텍스처를 주게 하는 게 이 요리의 포인트이긴 한데, 저희 집은 껍질 먹는 사람이 없어서 그냥 이 상태 그대로 호일 덮어서 밥 다 될 때까지 옆에 놔둘 거예요. 이 팟에 다시 치킨 라이스 쌀 조리를 할 건데 이 육수를 쓰고 조리를 할 거라 육수를 다시 부어주고 그 뒤에 다시 쌀을 조리를 시작을 할 거예요. 인스턴트 팟을 지금 꺼진 상태인데 다시 sauté 모드를 눌려서 국에 있는 그 위에 뜬 기름을 조금 넣어서 그 기름을 가지고 마늘을 볶아줄 거예요. 그냥 그 뜬 닭기름 쓰시고 싶으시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식용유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여기 있으니까 조금만 이렇게 해서 사용하려고요. 기름이 올랐으면 마늘 한 스푼? 마늘 한 스푼 조금 더 내는데 큰 마늘 3쪽이에요. 그거를 넣고 30초 정도 볶아줄 거예요. 이렇게 마늘이 볶아졌으면 저는 쌀 2컵을 미리 씻어놨는데 그걸 넣고 2분 정도 볶아줄 거예요. 닭을 삶고 나서 그 나온 모아둔 육수 중에 쌀과 동량의 육수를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옆에 쌀까지 다 잘 밑에 넣어서 다시 뚜껑을 닫고 이 밸브를 실링으로 눌러주신 뒤에 sauté 모드를 취소를 하고 다시 매뉴얼 버튼을 눌러서 5분으로 세팅을 하고 조리가 다 된 뒤에는 10분 정도 뜸 들이는 시간을 주고 난 뒤에 다시 강제 배출을 할 거예요. 생강이랑 파 소스 말고 다른 소스 하나 더 만들 건데 이거 chili garlic paste 조금 넣고 그 위에 간장
Almost there, outside.
넣고 참기름 조금 이렇게 넣으면 돼요. 이제 10분이 지나서 이거 압력을 빼고 밥을 풀 거예요.
Ethan always be the one. Ethan, you're always the one right next to that mommy. So you're always in the <laughs> eating part.
Video. How's it?
Good.
Good?
Yeah.
Okay.
Makes sense. Is it raining? It is raining.
Pouring.
Okay.
Again.
Okay. Oh.
It was just drying and then and now it's doing again again.
How about here, cucumber? How about?
Now it's gonna make it even bigger.
I want cucumber. Can I have some, please?
Oh, it's right here. Mm.
Cucumbers for texture thing.